뭘 위주로 준비를 했냐면 이제 오 분 정도 발표라고 했는데 제가 그냥 제가 지금까지 했었던 활동을 정리하는 차원에서 피피티를 만들어 봤더니 너무 분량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또 잘라내고 그 다음날 또 잘라내고 또 잘라내고 해서 선생님들이 공통적으로 하셨던 것들은 다 과감하게 잘라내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조금 한 십 분 이내에 해보려고 <laughs> 굉장히 노력을 했습니다. 일단 이제 저한테 주어진 이 밥상을 어떻게 잘 지내야 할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랬는데 이제 저의 주제와 관련해서 이 시간을 잘 보내야 되겠다. 근데 저의 주제는 인권 존중의 학교 문화를 실현하는 것이었는데 제가 계획서에 냈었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이텔스바흐 합의에 기반한 민주시민 논쟁 교육을 통해서 인권 교육을 내실화하고 그 다음에 인권 친화적 학교 문화를 형성하자. 이게 저의 주제인데, 어, 그리고 실제 저의, 어, 멘토링 교수님은 박성엽 교수님이고 시민사회 헌법이라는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헌법과 인권이 굉장히 연관이 많이 있죠. 자, 그런데 이제 이런 바탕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 박수홍을 좋아한다기보다는 그 사람의 철학이 저는 너무 마음에 와닿는데요. 세상 만질 그래가지고 모든 것을 즐기자 이렇게 얘기하면서 다양한 체험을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서울대의 모든 걸 즐기자. 그래서 어, 서상만질이라고 저의 모토입니다. 그래서 <laughs> 서울대학교에 있는 여러 가지, 서울대는 하나의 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안에서 각종 활동들이 구석구석에서 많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 활동들을 찾아서 다니면서 많은 공부를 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인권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서울대 인권센터에서 하는 인권 포럼을 계속 팔로우하고 있었는데 인권과 미술을 연관한 강의가 있어서 이 강의를 가서 들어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미술을 좀 좋아하기도 하는데요. 이 강사분이 쓰신 책입니다. 불편한 미술관이라는 책이고 이런 프랭카드가 학교의 곳곳에 걸려 있어서 찾아가게 되었는데요. 어, 그래서 이제 과거 역사적인 수많은 그림들을 통해서 그 그림을 통해서도 나타나는 그 시선을 통해서 어, 차별이라든가 인권 존중에 관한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찾아낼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제가 교육을 함에 있어서도 활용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똑같은 그 주제를 하더라도 그 거기에 나타나는 그 시각과 약간의 그, 어, 눈빛의 차이에서도 그런 남, 어, 인권의 문제, 인권 감수성의 문제를 생각할 수 있다는 점 새로운 발견이었고요. 그리고 철학과에서 있었던 서울대 철학과에서 주최했던 오후의 철학 정담이라는 것이었는데요. 주제는 옳은 삶과 좋은 삶에 관한 토론이었는데요. 어, 그 허남진 교수님이 주제 발제를 하시고 학생들도 참여해서 여기 앞에 있는 그 두 학생이 철학과 학생이고요. 그래서 이제 오후에 점심시, 오후 저녁 시간에 철학에 대해서 토론하는 그런 강좌였어요. 그래서 이제 저도 같이 뭐 참여도 하면서 얘기를 했었는데, 어, 그냥 살아갈 것인가, 내가 사는 삶의 목표가 무엇인가 이런 토론을 나눈다는 굉장히 좋은 경험이었고요. 또 저녁도 이렇게 <laughs> 주셔서 먹으면서 토론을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어, 학술 발표회에도 참여했었는데요. 국어교육과에서 하는 학술 발표회였는데 캐나다 다문화 정책과 한국어 교육의 현황과 전망이라는 그런 학술 발표였고요. 삼십 년간 캐나다 월터루 대학에서 영어, 그러니까 미 캐나다에서 한국어 교육을 담당하신 김영곤 교수님의 그 발표셨는데요. 연세가 굉장히 많으시고 삼십 년 이상 캐나다에 사셔가지고 처음에는 이제 한국말이 어눌하셔서 본인 농담으로 영어도 못하고 한국말도 못하게 됐다고 <laughs> 그렇게 하셨었지만 굉장히 인상 깊은 얘기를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캐나다가 굉장히 복합문화주의, 복합문화주의적인 국가이고 그래서 이방인을 차별하려는 그런 사람들은 굉장히 창피하다 이런 인식을 갖고 있다는 점 인상 깊었고요. 그리고 그 다양한 사람이 살고 있어서 그 소수민족에 대한 언어 프로그램의 명칭에 있어서도 저는 왜 second language라고 부르는지를 몰랐었는데 foreign language라고 하면 그 사람들을 캐나다 구성원으로 인정하지 않는 것이 되기 때문에 second language라고 부른다 이런 얘기를 하시면서 삼십 년간 한국어 교육을 하신 이야기를 굉장히 인상 깊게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서울대 법대에서 하는 건데요. 공익인권센터에서 여는 강좌입니다. 그래서 김진환 박사님이 헌법 개정에 관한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여기는 서울대 로스쿨 학생들도 많이 참여를 했었고요. 또 여기 청중 중에 굉장히 익숙한 분도 와 계시더라고요. 이분도 오셔서 강의를 듣고 계시더라고요. 박한철 헌법재판소장님이 앉아 계셨는데 법복을 안 입고 계시니까 누군지 몰라서 익숙한데 도, 도대체 누군지 몰라갖고 처음에 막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그분이시더라고요. 나중에 소개를 하시는데 근데 이제 이분의 강의를 들으면서 제가 전공 수업이 헌법이거든요. 그리고 저는 헌법 요즘 개정 문제도 관심이 많은데 이분의 강의 굉장히 좋았는데 나중에 굉장히 의문이 드는 게 있었어요. 이분이 말하시, 말씀하시기를 어, 헌법 개정 방향은 정치 권력 변화의 방향에 중점을 두어야 한다. 지금 사람들이 얘기하고 있는 것들은 현재 법률로도 충분히 가능하다, 실현이. 그래서 헌법을 얘기할 때는 정치 권력의 변화를 중요하게 다루어야 한다. 이제 거기까지는 뭐 문제가 없었는데 마지막에 어, 대법원장이나 헌법재판소장은 영미법계처럼 종신제로 가야 한다. 이런 주장을 하셨어요. 굉장히 의문이 들었습니다. 과연 우리나라에서 종신제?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데 법조계에서는 뭐 다른 의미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희 교수님한테 한번 문의를 드렸더니 그 영기법계의 역사적인 전통에 의한 거지 우리는 헌법이라는 것은 정치적 결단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역사적인 맥락도 무시할 수 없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사법부에 대한 신뢰가 없기 때문에 과연 그것이 동의를 얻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 굉장히 사법부, 그러니까 법조계인의 입장에서 말씀을 하셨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이제 질문을 드리고 싶었는데 이게 점심시간에 있는 강의여가지고 뒤늦게 질문할 수 있는 <laughs> 분위기가 아니어서 그냥 왔지만 계속 저희 머릿속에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울대 박물관 수요 강좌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서양 선사와 고대 문명의 이해, 그래서 상반기 강의 일정인데요. 여기에도 참여를 했는데 어, 서울대 건축학과 교수님이 그리스 건축에 관한 설명을 해주셨어요. 저는 사회교사이기 때문에 그리스 역사나 건축 이런 수업도 많이 했었는데요. 어, 제 수업을 굉장히 많이 반성하는 그런 계기가 됐었습니다. 저는 굉장히 그러니까 그리스 건축이 도리아 양식, 뭐 이오니아 양식 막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왜 그런 양식이 발달했는가, 왜 기둥을 만드는가에 대한 의문은 가져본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그런 생각의 발산, 발상의 전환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의 강의를 듣고 아, 근본적인 근원, 건축이라는 게 과연 인간과 어떤 관계가 있는가에 대한 깊은 생각을 할 수 있어서 역시 전문가의 의견을 들어야 되는구나. 제가 가리키는 거는 책에 있는 그런 막 외워야 할 거를 찾아가지고 시험 문제 내고 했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좀 어, 잘못된 생각, 접근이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생각의 인식을 더 넓히는 그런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서울대는 하나의 도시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각 곳에서 문화활동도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화요음악회도 참석을 했었는데요. 서울대, 무려 서울대 교수님들이 연주를 해주십니다. 그래서 너무나 수준 높은 연주였고 이 강, 중강당이 상당히 큰데요. 어, 굉장히 많은 분이 참여하시는데 특히 서울대에 외국인들이 많이 있잖아요. 구성원 중에 그 외국인들이 더 많더라고요. <laughs> 국내인보다. 근데 이날 제가 갔을 때는 드뷔시의 공연, 드뷔시 곡을 연주하시는 건데 드뷔시 곡이 생각이 생각보다 상당히 생각보다 그, 그 현대적이라는 느낌을 받아서 그 드뷔시 음악에 관심도 갖게 되고 또 이 유명하신 분들이 연주하시는 거고 굉장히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케니지가 왔었죠. 이 프랭카드가 펄럭이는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 케니지의 공연을 이제 이걸 프랭카드를 보면서 케니지가 너무 옛날 사람이잖아요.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이름을 들었던 것 같아서 아, 저 할아버지가 이제 색소폰을 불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laughs> 딸려서 못 불고 퇴물이 이제 클럽 오다 오다 오시나 보다 뭐 이런 그 <laughs> 경거망동한 생각을 <laughs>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케니지 공연이 저 풍산마당에서 있었거든요. 아, 그런데 그 열정적인 연주가 그 풍산마당 그 버들고 거기 전체에 울리는데요. 가슴이 막 너무 벅차오르더라고요. 무대, 이렇게 저렇게 무대에 계시다가 그냥 관객석으로 뛰쳐 올라오셔가지고 불어주시고 사람들이 셀, 셀카를 찍으면 같이 맞춰서 얼굴을 이렇게 들이대 주시고 너무나 열정적이고 훌륭한 공연이었습니다. 그래서 아, 세계적인 연주자는 이래서 다른 거구나. 정말 클래스가 다른 그런 연주였는데 서울대 학생들이 사회를 봤는데 학생들은 케니지를 모르더라고요. <laughs> 어머니가 좋아하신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이날 관중에 서울대 총장님도 오시고 또 유명한 분들도 많이 오셔서 참여했었는데 너무나 끝나고 돌아갈 때 막 마음이 벅차지는 그런 공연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제가 서울대에서 했었던 일 중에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하지 않은 것들만 발표했었던 거고요. 서울대 밖에서 제가 하는 여러 가지 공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 싶습니다. 자, 먼저 학교 간 학습 공동체를 결성했습니다. 그래서 그 공문에 보이텔스바흐 합의에 기반한 토론 수업을 하는 민주시민교육 논쟁 수업 연구회를 공모한다, 이런 거가 있어가지고요. 선생님들과 이 연구회를 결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선생님들과 첫 번째 모임을 한 거고요. 저희 연구회가 공모에 이제 가야 되니까 명칭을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의 방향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 파워포인트가 안 보여가지고 제가 이쪽에다가 이렇게 회의를 했고요. 어, 다시 또 모여서 그러면 이런 실제적인 방안으로 수업 지도안을 따서 공개 수업을 하자. 그래서 이제 어느 분이 공개 수업을 하실 거고 언제, 그 다음에 그 공개 수업 안에 대해서 서로 첨언을 해주고 하는 그런 장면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중학교 골고루 섞여 있고요. 남자 선생님, 여자 선생님들이 섞여 있고 서로 어, 친분 관계는 전혀 없는 다섯 분이 모였습니다. 이분들이 모이게 된 거는 어, 보이텔스 바흐의 바흐 그 연수에서 만난 분들이에요. 연수가 이렇게 토론 수업이었거든요. 근데 토론 수업인데 그때 이제 발언을 했던 몇 분을 어느 이 중에 어느 한 분이 눈여겨 보시고 전화 연락을 하신 거예요. 카톡으로. 그래서 이런 걸 하자. 그래서 서로 성향이 비슷한 사람들을 모아서 이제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사회교사인데요. 사회, 일반 사회라는 게 굉장히 많은 부분을 이렇게 포함하고 있는데 특히 요즘 사회 교과서에는 제가 대학 다닐 때 배우지 않은 내용을 제가 많이 가르쳐야 돼요. 어, 공유경제라든가 뭐 사회적 기업이라든가 이런 게 미래사회에 굉장히 중요해지는데 사실 제가 입으로 가르치기는 하는데 진심 잘 모르고 그냥 입으로만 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사회 기업이라는 게 도대체 사람들이 왜 할까? 어떤 사람들이 할까? 어떤 마음으로 할까? 실제로 우리나라의 사회적 기업은 어느 정도 존재하나? 그런 게 굉장히 궁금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사회적 기업들이 해외에 진출할 수 있도록 한전이 돈을 지원해주고 그 이제 돈을 지원해줬으니까 성과 공유회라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일반 시민도 참여할 수 있었기 때문에 신청을 해서 여기에 참여했었어요. 어, 끝나고 이제 다과회도 있고 서로 얘기도 나눌 수 있는 그런 자리였는데, 어, 이분은 카이스트 출신이고 뭐 그런 경력이 굉장히 훌륭한 젊고 아주 얼굴이 잘 안 나지만 잘생기신 분인데요. 이분이 제리백이라는 사회적 기업 대표십니다. 제리백이 뭐냐면 우간다에 아, 이 가방, 제리백을 하나 사면 우간다 아이들이 물을 실어 나를 수 있게 그 물통을 넣는 가방을 하나 기증하는 그런 회사예요. 그런데 이제 이분이 이 사회적 기업을 구성하게 된 계기와 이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일을 시행하는 것에 대한 자기의 이야기를 많이 해주셔서 제가 사회적 기업을 이해하는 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고요. 그거 이외에도 뭐 리맨, 뭐 예술무대, 산, 케이오에이 뭐 이런 여러 기업들이 참여하셨는데 그중에 리맨이라는 사회적 기업은 우리나라에 버려지는 컴퓨터 이런 것들을 수리해서 어, 저개발 국가로 보내서 거기서 판매하는데 거기 국가의 사람들도 필요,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와 있는 그 외국인 노동자들의 일자리를 창출하기도 하고 자원을 순환하기도 하고 그런 일들을 하시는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좋은 경험이었고요. 그리고 서울시에서 운영하는 가나다 밥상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 음식을 가지고 문화적인 활동을 하는 건데 어, 매일매일 다 다른 주제인데 이날은 이제 글로벌 식당으로 초대해서 인도네시아 음식을 어, 만들고 먹어보고 하는 기회였어요. 근데 이제 독특한 점은 인도네시아 요리인데 소토 아얌이란, 아얌이란 요리를 하는 건데 이 강사가 누구냐면 인도네시아 이주자 여성이에요. 결혼 이주민 여성. 왜 이런 분들이 강의를 하냐면 마을 무지개라는 사회적 기업이 있어요. 이분이 그 대표신데 마을 기업이라, 마을 무지개라는 사회 기업, 사회적 기업을 창설하셔서 이주민 여성들이 이런 자기 나라 문화를 알리고 요리를 가르치는 강사로 활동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초등학교의 체험학습 프로그램이라든가 이런 데 이제 투입을 하는 거죠. 그래서 또 다른 사회 형태의 사회적 기업을 볼 수 있었고요. 이건 서울시가 운영하는 혁신파크에 아까 말하던 그 가나다 밥상이 서울시 혁신파크에 있고요. 이런 식당에서 이제 요리를 배우고 먹고 하는 것까지가 이루어집니다. 어, 그리고 서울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에서 이런 걸 했었어요. 제일 회 Ambassador Lecture라 그래서 어, 주한 대사를 초청해서 이야기를 들어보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한 헝가리 대사, 처버 가보르 헝가리 대사님이 오셔서 헝가리 문화에 대해서 알려주는 강의에 참여했었는데요. 굉장히 잘생기시고 키도 크셨는데 나이가 저랑 동갑이시더라고요. 그래서 헝가리 역사, 문화 뭐 여러 가지 굉장히 전문적인 걸 준비하셔서 설명해 주셨는데 이분이 어, 스무 살 무렵에 어, 공산화에서 풀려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사이의 경험에 대해서도 얘기 나누고 또 헝가리 대사관 측에서 다과나 이런 것도 준비해 주셔서 헝가리 대표 뭐 와인도 먹을 수 있고 헝가리 뭐 이런 요리 <laughs> 간식 이런 것도 주시고 커피 사진을 제가 안 찍었지만 뭐 끝나고 갈 때는 과자도 선물로 주시더라고요. <laughs> 헝가리 대사 부인도 오셔가지고 막 케이터링 협조해 주시고 사진도 찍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며칠 전에 최근에 다녀온 건데요. 어, 한남동에 있는 독일 문화원입니다. 괴테 인스티튜트인데요. 여기 저희가 한남동에 가까운 학교여가지고 늘 여기가 좀 궁금했었어요. 독일어는 전혀 못하면서도. 근데 여기에서 혼인평등에 관한 그 학술 간담회가 있었어요. 서울 한국과 독일의 헌법을 비교하는데 특히 어, 성소수자 혼인평등 문제에 관해서. 그래서 유민희 변호사와 서울대 비르기트 다이고 교수님이 토론하시는 거였어요. 서울대 교수님을 여기서 만나죠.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강연을 하고 있는데 어, 독일, 독일 분이시기 때문에 어, 다이보 교수님은 독어로 하시고요. 사회자도 독일 분이세요. 고려대 교수님이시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한국 변호사님은 한국말로 하시고, 그래서 동시통역 그 이어폰을 하나씩 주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꽂고 듣는데 어, 되게 인상적인 점은 독일은 생활동반자법이라는 게 있어서 성소수자 가족들이 전혀 생활의 불편함이나 차별 없이 입양 문제라든가 재산 상속 문제라든가 법적인 문제에서 동등하게 생활을 할 수 있었어요. 이천일 년부터 생활보호, 생활동반자법이라는 게 생겨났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그 유민희 변호사님이 어, 사례를 여러 가지 말씀해 주셨지만 그 중에 하나 되게 마음에 와닿는 게 어, 사십 년 동안 함께 살았던 여성 성소수자 가족 두 분이, 두 분이 살았, 사십 년을 함께 살고 한 분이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사십 년 동안 서로 연락을 끊고 살았던 이분의 조카가 나타나서 그 아파트와 모든 재산을 자기가 상속자라며 다 가져가 버린 거예요. 근데 이 사십 년을 함께 산 성소수자 분은 아무런 법적 권한이 없고 결국 그분이 자살하다는 그런 사건이에요. 이런 경우에 보호받아야 되지 않느냐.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전혀 그런 법적 보호장치가 되어 있지 않아서 그런 분들을 어떻게 구제할 것인가에 관한 활동을 하시는 분이었고, 이런 강의가 끝나고 강의보다 뒤에 그 토론이 훨씬 더 길었는데요. 그 토론에 오신 분 중에 한 분이 놀라운 얘기를 하셨어요. 자기가 독일에서 살았고 최근에 한국에 왔는데 어, 독일에서 어, 이분도 여성 성소수자예요. 두 분이 독일에서는 생활동반자법에 적용을 받아서 잘 살고 있었는데 한국에 돌아오게 되었대요. 근데 그 배우자분이 지금 아파서 수술을 받는데 수술 동의를 해줄 수도 없고 그분의 여, 그 여자분의 가족은 가족과 절연을 해서 한국에 와 있는지도 모르는데 수술 동의를 받기 위해서 가족을 찾아야 하는 입장이고 세금 보, 세금 우대 같은 이런 모든 정에서 배제되기 때문에 자기가 어떻게 하면 이제 너무나 극과 극의 상황에 처하게 돼서 어떻게 하면 도움을 받을 수 있을지를 이제 문의하는 그런 질문이었고, 류민희 변호사님이 이제 답변을 해주시고 강연이 끝나자마자 쫓아가셔갖고 명함 이렇게 주시면서 이제 너무나 수고한다고 이렇게 해주시더라고요. 끝나고 또 풍성한 케이터링, <laughs> 그다음에 독일 문화원에서 맥주 인심이 너무 좋더라고요. <laughs> 맥주가 막 그래서 막 맥주를 사람들이 따가지고 막 컵에 먹는데 막 내, 제가 술을 일도 못 마시거든요. 그래서 정말 너무나 재밌었고요. 끝나고 나서 다양한 분들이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대화를 했는데 가장 인상 깊은 분은 과천 무지개 학교라는 대안학교 교사로 부부가 근무하시다가 지금은 베를린 대학, 베를린 자유대학에서 박사과정을 하고 있는 부부가 오셨어요. 근데 그분들이 어, 지금 이제 연구 주제 때문에 한국에 인터뷰를 하러 오신 거예요. 한국에 이제 인터뷰를 따러. 그래서 오셔가지고 어, 저는 뭐 이러저러해서 왔다 해서 이제 얘기를 해보고 서로 공감대도 많고 그래서 많은 대화를 나누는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여기서 끝내야 되는데 <laughs> 끝낼까요? <laughs> 자, 이후에 제가 그리고 이제 다양한 인문학적 체력 쌓기가 필요하다고 생각한 이유는 뭐냐면 인권이라는 게 결국 사람을 향하는 거고 공감 능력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하더라고요. 근데 제 자신이 그게 좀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인문학적 지식이 없어 이렇게 한탄하지만 실제로 너는 어떠냐 그러면 어 제가 더 부족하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서 어 그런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수요박물관 행사인데요. 가보신 분은 알겠지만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모이십니다. 좌석을 조금만 늦게 가면 좌석을 못 잡고 한 시간 전에 가서 줄을 서는 그런 강좌인데요. 일 년치가 돼 있고 강좌 수준도 굉장히 높아서 여기에 참여했고요. 그리고 에버러닝으로 신청하는 여러 가지 것 중에 아시아 문화유산, 제가 아시아 지리 부분을 가리킬 때 제가 잘 모르고 제가 사실은 불편한 거 막 지저분한 거 잘 못 참아서 이런 나라는 여행 가고 싶지도 않고 <laughs> 이해하고 싶지도 않은데 어, 여기에서 이제 많은 경험을 하신 분이 스리랑카에 관한, 인도에 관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주셔서 저에게는 그게 모두 다 수업 자료가 되는 것들이어서 굉장히 소중한 시간이었고, 인상 깊은 것 중에 하나는 스리랑카가 크리켓 경기 열기가 굉장히 높대요. 우리나라 월드컵 뭐 이런 거 못지않은데 크리켓 경기에 졌다고 한 분이 자살을 하는 뭐 그런 일들이 벌어진다 그러더라고요. 남부아시아에서는 크리켓 경기, 그들만의 리그가 굉장히 치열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인도에 대한, 뭐 인도 신들에 대한, 이분이 인도 미술에 반해서 인도, 자기 스스로 인도 변태라고 부르는 분인데 <laughs> 얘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거길 왜 가나 싶은데 <laughs> 그래서 인도에 관한 여러 가지 종교적인 얘기도 많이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 듣고 있는 강좌인데요. 너무 좋아서 이 선생님한테 어떻게 사례를 할까 그런 마음이 들 정도로 인상 깊은 강의인데요. 셰익스피어 사 대 비극 읽기 강좌인데 어제도 갔다 왔는데 어, 저는 셰익스피어 말로 입으로만 사 대 비극이 뭐냐 그럼 쭈루룩 될 수 있었지만 한 번도 읽어본 적이 없었어요. 초등학교 때 이렇게 압축본으로 스토리를 알고 있어서 제가 알고 있다라고 착각하고 있었는데 전혀 그렇지 않더라고요. 섹스피어에 대한 새로운 눈을 뜨게 되었고 저에게 그런 인식의 눈을 뜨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매주마다 햄릿 숙제가 나와요. 그러니까 햄릿을 읽어와라. 그러면 햄릿을 다 모두가 읽고 모여서 햄릿에 관한 강좌를 듣는데 그 대사 하나하나가 너무나 지금 사백 년 후에 지금에서도 마음에 절절히 와닿는 부분이 많고, 그래서 이 작품이 사십 년을 살아남았구나를 이제 진짜 진심으로 이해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지난 어제는 리어 왕을 대해서 했었거든요. 리어 왕도 어, 이렇게 깊은 철학과 이런 게 담겨 있고 훌륭한 책이라는 걸 알게 되었고요. 다음번에 유월 달에 제가 공부할 예정인 서양 철학가